안녕하세요, 이얍입니다. 중3 2학기 네 번째 단원 삼각비의 활용, 그 첫 번째 길이에 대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삼각비를 길이에서 활용한다라는 거는요, 여러분, 이렇게 내용들이 나와요. 근데 요 내용이 너무 이제 복잡하고 어렵거든요, 사실상. 근데 이걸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이요, 여기에서 한 예각과 한 변의 길이를 주는데 내가 구하고자 하는 변이 뭐냐, 이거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C를 알려줬어요. 이 각을 알려줬어요. 이 각은 보통 특수각으로 알려줘요. 특수각이 아니면 삼각비 모양으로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이걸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얘가 만약에 얘랑 얘랑 알려주고 이걸 구하래요. 이거. 그러면 이 각과 이 두 변이랑 관련 있는 삼각비는 사인이겠어요? 코사인이겠어요? 탄젠트겠습니까? 이거 한번 생각해 보라고. 당연히 이 각과 두 변이랑 관련 있는 건 아, 사인이구나. 빗변이 들어가면 사인 아니면 코사인이에요. 탄젠트는 직각을 향해 가는 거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얘를 쓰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얘를 구하려면 C를 1로 곱하면 된다. C를 구하려면 얘랑 얘랑 위치를 바꾸면 된다. 이 내용이에요. 나머지도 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여러분이 이거를 외우려고 하면 너무 어렵지만 그냥 원리를 이해하면요, 너무나 쉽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앞으로는 직각삼각형을 주지 않아요, 여러분. 직각삼각형을 주지 않으면 직각수선을 보조선을 그어가지고 직각삼각형 만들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특수각 삼각비나 뭐 이런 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 이렇게 내용들이 복잡하게 나오는데 이 문자를 외우시려고 하지 말고 보조선을 긋는다가 핵심이라는 걸 꼭 명심해 주세요. 보조선을 그어서 아, 얘 이제 특수각 삼각비나 어떤 삼각비의 성질을 이용하는 거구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요 부분, 요거를 좀 되게 어렵게 설명하고 있는데 얘는요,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sin A분의 sin B는 sin A분의 sin B는 뭐냐? 여기가 이제 직각삼각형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수선을 그어가지고 증명을 하는 건데 sin A분의 sin B를 물어보면 이 sin A에 마주보고 있는 변, 마주보고 있는 변 BC 선분변의 선분의 길이분의 B에 마주보고 있는 거 AC 선분의 길이입니다. 제가 이제 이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여러분, 요 공식을 외우려고 하지 말고 sin B는 변의 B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다시 sin B는 변의 B다. 기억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자, 그 다음엔 여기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요런 것들을 공식을 외우려고 하면 이거 되게 어려워요, 여러분. 잘 외워지지도 않고. 여기를 BH 길이를 P라고 할게요. 얘를 Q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요 왼쪽 직각삼각형에서 여러분 잘 따라와 봐요. 여기 X각하고 H 변의 길이를 준 거야. 요거를 길이를 줬거든요, H라고. 그럼 이 예각하고 이 변의 길이랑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P랑 관련 있는 삼각비는 빗변이 안 들어갔으니까 탄젠트예요. 그래서 탄젠트 X가 당연히 H분의 P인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건 P란 말이야. X랑 H는 알려준 거니까. 그럼 얘를 1로 곱하면 P는 H 곱하기 탄젠트 X가 되겠죠? 그럼 똑같은 원리로 H랑 Q랑 관련 있는 이 Y각에 대한 삼각비는 탄젠트가 되는 거예요. 그럼 탄젠트 Y가 직각을 향해 가라 H분의 Q 이렇게 된다고. Y에서 직각을 향해 가라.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Q를 구하려면 또 H를 1로 곱하면 되니까 Q는 H 곱하기 탄젠트 Y가 됩니다, 여러분. 그럼 이렇게 됐을 때 P하고 Q를 더하면 얘가 A가 되겠죠? 그래서 P 플러스 Q는 A가 돼요. 근데 요게 A가 되는데 P가 H 탄젠트 X, Q가 H 탄젠트 Y니까 요걸 H로 묶어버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러면 요 녀석을 통째로 나누면, 요걸 통째로 나누면 얘는 요쪽으로 나누면요, 요 공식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요 녀석도 똑같아요. 그래서 요 길이를 P, 요 길이를 Q에서 P 길이는 요렇게 탄젠트 X, 탄젠트 X랑 관련이 있고 Q 길이는 탄젠트 Y랑 관련이 있다. 그래서 P에서 Q를 빼면 A니까 그 탄젠트 H로 묶어서 요걸로 나눠주면 된다. 요런 얘기입니다. 자, 이제 대표 예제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자, 요게 나왔는데 요거 정삼각형이라 그러면 정삼각형의 어떤 공식 딱 떠올라야 됩니다. 이게 정삼각형일 때 한 변의 길이가 A면 높이는, 여러분 높이 뭐였어요? 높이 H는 2분의 루트 3A였죠? 넓이는요? 넓이는 4분의 루트 3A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60도고요. 얘가 60도고요. 근데 얘가 정육면체라고 그랬으니까 이 대각선 길이, 이 대각선 길이, 이 대각선 길이 모두 똑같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는 정삼각형이 돼요. 그거의 넓이가 8루트 3이다. 그럼 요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하면요. 4분의 루트 3A 제곱이 8루트 3이 된 거구나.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양변 루트 3 나눠주고요. 4를 이렇게 곱해주면 A제곱은 32, A는 4루트 2 이렇게 되겠죠? 그럼 A가 4루트 2면 요 부분, 요 밑에 있는 요 삼각형, 밑면의 요 삼각형은 정사각형의 요렇게 반쪽이니까 실질적으로 요건 말 안 해도 여기가 45도, 여기가 90도인 직각 이등변이에요. 특수각이죠, 특수각. 그럼 몇 대 몇 대 몇이었어요? 1대 1대 루트 2. 그래서 얘가 4루트 2가 나오면 여기에 루트 2배한 게 4루트 2니까 여기는 실제 길이가 4다. 그래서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는 4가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삼각비를 사용한 거예요. 특수각 삼각비를. 다음 문제 가볼게요. 이제 삼각측량이죠. 이런 걸 이제 실생활에 실제로 하고 있는 거지. 그러면 얘가 A하고 C를 잇는 다리를 놓으려고 한다. 이게 다리예요. 여기에서 B하고 C 지점에서 이렇게 측량을 했더니만 얘가 30m가 나왔어요. 그쵸? 그때 요 길이를 구하래요. 다리의 길이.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요거를 X라고 하면 70도, 30m, X랑 관련 있는 삼각비 누구겠어요? 빗변 안 들어갔잖아. 빗변이 안 들어가면 사인 코사인이 아니에요. 탄젠트겠죠. 그래서 탄젠트 70도는 직각을 향해 가라. 70도에서 30분의 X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30분의 X구나.
그런데 x를 구하려고 그러는데 탄젠트 70도가 뭐냐? 여기 있네요, 여기. 아이구야. 얘가 2.7475래요. 그러면 x는 여기에다가 30을 곱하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에다가 30을 곱해 보니까 82.425 이렇게 나오네요. 그쵸? 그런데 소수 첫째 자리까지 반올림해서 구하래요. 소수 첫째 자리까지. 답은 82.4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직각이 없죠? 근데 여기 60도는 보여요. 그쵸? 특수각을 만들려면 수선이 하나 내려야 되는데 A에서 이렇게 수직을 내려주면 이제 특수각 삼각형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 노란색 삼각형에서 특수각 삼각비를 찾을 수가 있는데 여기가 30도죠. 30도. 30도에 마주보는 게 1일 때 60도에 마주보는 건 루트 3배, 1의 2배. 그러니까 2배 한 게 8이니까 여기는 실제로 4가 됩니다. 여기는 4루트 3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이걸 좀 외워두셔야 돼요. 30도에 바라본 게 1, 그러면 루트 3배, 요거에 루트 3배, 여기에 2배, 1대 루트 3대 2 이렇게 돼요. 이해되십니까? 그 다음에 요 길이가 그럼 10에서 4를 빼니까 6이죠. 그러면 요 AC 길이를 구하라는데 얘는 피타고라스 x제곱은 4루트 3의 제곱, 그 다음엔 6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4루트 3의 제곱은 얼마예요? 48? 더하기 36, 그러면 84가 되나요? X는 얘는 4 곱하기 21이니까 2루트 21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엔 요거 나왔죠? 요거는 AH 길이, 그 다음에 BH 길이를 각각 구해서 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AB 길이가 40이다를 이용을 해라. 그걸 구하는 과정. CH 길이를 H라고 했어요. 얘를 H, 요게 H. 그러면 AH와 H랑 관련된 요 녀석과 관련된 삼각 B가 누가 있냐면 탄젠트가 있죠.
탄젠트 30도는 여기 탄젠트 30도는 AH분의 G값까지 가야 됩니다. H가 되겠죠. 그래서 AH랑 얘랑 위치 바꾸면 되니까 AH 선분의 길이는 탄젠트 30도분의 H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BH랑 H랑 관련된 요 삼각형에서 삼각비도 빗변 안 들어가니까 탄젠트 60도가 되겠죠. 그래서 탄젠트 60도는 마찬가지로 BH분의 H. 그래서 BH 선분의 길이도 탄젠트 60도분의 H. 요거랑 요거랑 위치 바꿔준 거예요. 그러면 이 AH, BH를 빼면 40이잖아요. AB 길이. 그래서 AH 길이와 BH 길이를 뺀 게 40이다. 이렇게 푸는 거죠. 그러면 한번 볼까요? 가, AH, 여기가 가가 돼야 되죠? 1번 틀렸다. 옳지 않은 것은 1번. 벌써 끝났네요. 그 다음에 BH는 여기가 60도, 탄젠트 60도니까 맞죠? 다는 AH 빼기 BH가 맞죠? 그 다음에 요렇게 했는데 요 녀석이 루트 3분의 1이니까 얘는 사실상 루트 3H, 얘는 루트 3분의 H 요렇게 돼요. 요거를 계산을 한 게 요거다 이 얘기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요게 라다, 라가 요거 두 개 뺀 거니까 40 맞는 거죠. 그래서 요거의 역수를 양변에 곱하면 h가 구해진다. 그래서 요거 약분하면 20 루트 3 정답입니다. 여기까지 삼각비를 어떻게 길이에 활용하느냐. 주어진 조건이 각하고 변 하나 주고 구해야 되는 변이 있으면 이 변하고 주어진 조건들하고 연관된 삼각비를 찾아라. 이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문제 열심히 풀어보시고요. 이 문제 마지막 예시 같은 경우는 찬찬히 한번 다시 여러분이 직접 구해보셔야 돼요. 잘 안 구해지거든요. 아시겠죠? 이상 이얍쌤이었습니다.